미중 간의 관세 전쟁 일 라운드가 끝나면서 일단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테슬라도 급등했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가 냉정히 짚어봐야 됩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은 일 부와 이 부로 진행이 될 텐데요. 이 부는 변함없이 멤버십 영상으로 갈 거고 일 부 영상만 들어도 굉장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건데요. 향후 일 라운드가 종료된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 이후, 그리고 이것이 테슬라에 앞으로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시작했을까요? 자, 날 방송 그대로 가겠습니다. 트럼프는 펜타닐을 운운하면서 일단 중국과의 불합리한 기존의 무역 관행을 깨겠다라고 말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패권을 찾고 싶었던 거죠. 자, 무슨 말이냐면 바이든 정부 시절에 미국은 어땠죠? 트럼프 눈에는 질질질질 끌려다니는 거였거든요. 자, 트럼프가 내건 슬로건은 뭐였죠? 미국을 다시금 위대하게. 트럼프 일 기 때 모습 기억하십니까? 시진핑을 쫄게 해버렸고 다시금 전 세계에서 골목대장의 역할을 하는 미국의 모습을 어찌됐든 트럼프 방법으로 보여주었잖아요. 자, 바로 그러한 미국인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트럼프가 됐는데, 다른 애들은 몰라도 일단 뭐 멕시코, 캐나다는 이제 맛보기로 살짝 건드렸던 거고, 자꾸 까부는 중국을 빡 치면 이 패권주의의 선두 그룹에 오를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렸던 거거든요. 왜 시작했냐고요? 다시금 일 등 강한 정말 절대 권력의 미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펜타닐? 아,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렇다면 무엇을 얻었을까요? 자, 오늘 트럼프는 자화자찬했습니다. 가장 큰 것은 중국 시장의 개방을 이끌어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주 말에 시진핑하고 통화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 뒷부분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뭔가 예전에는 정은이가 김정은, 예전에는 진핑이가 시진핑, 예전에는 티니가 푸틴, 미국 대통령하고 전화하고 싶어서 안달이었는데 지금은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다 까였어요. 금주말 시진핑과 통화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성과를 얻어냈다. 여러분, 지금 미국인들은 씁쓸합니다. 이 정도 얻으려고 그 사단, 그 난리를 피웠던 거. 일단 오늘 트럼프가 이야기한 내용을 한 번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제 우리는 중국과의 완전한 재설정, total reset, total reset, 다시금 불균형했던 무역 관계를 완전히 리셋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중국은 모든 비관세 장벽을 유예하고 없앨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하기로 동의했다. 그 비관세 장벽의 수는 매우 많지만 나에게 가장 큰 것은 문서화를 해야 하지만 그들이 중국을 완전히 열기로 동의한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더불어서 트럼프는 중국이 실제 비관세 장벽을 철폐할 것이냐라고 묻는 질문에 Absolutely. 그렇다. 그들이 이행할 것으로 본다. 그들은 그것을 너무나도 원하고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트럼프는 대중국 관세가 양국 간의 무역을 사실상 단절 상태로 만든 백사십오 퍼센트의 수준으로 돌아갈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는 No, 아니다. 그것은 디커플링, 즉 분리라든지 탈동조화이다라고 얘기했으면서 아무도 물건을 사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지만 향후 구십 일간 양국의 협상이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에는 현재 설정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기본 관세 십 퍼센트, 펜타닐 관세 이십 퍼센트보다 상당히 더 높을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한 이번 합의에 대해서 이미 부과된 관세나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등에 대한 관세 또는 의약품에 대한 관세는 포함되지 않았다고 말했고요. 우리는 의약품 산업이 미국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며 관세 덕분에 그들은 미국으로 돌아오기 시작하고 있다면서 오늘 아침에 팀쿡 애플 씨이오와 통화했는데 그는 오백억 달러를 투자해 미국의 많은 공장을 건설할 것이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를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트럼프는 자동차나 철강, 알루미늄을 두고 중국 또는 다른 국가와 관세 협상을 할 것인지를 묻자 우리는 그것에 대해 논의도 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미중 관계는 매우 좋다. 우리는 중국을 해치려 하지 않는다. 하면서 중국은 매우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 공장들이 문을 닫기 시작했고 큰 불안이 퍼졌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상황에서 중국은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어서 매우 기뻐했다. 이번 주말에 아마도 시진핑과 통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중국에 여전히 부과하기로 한 이십 퍼센트의 펜타닐 관세에 대해서는 그들은 펜타닐 원료를 공급하는 것을 중단하기로 동의했고 그리고 그들은 수백억 달러의 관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보상을 받을 것이라면서 따라서 중국은 펜타닐 공급을 중단하면 큰 인센티브가 있을 것이며 그들이 약속한 대로 노력할 것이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상이 트럼프 입에서 나온 얻은 것이었거든요. 자, 근데 좀 지켜봐야 됩니다. 과연 중국이 트럼프 말대로 완전히 개방했는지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당장 돌아온 주말에 시, 시진핑하고 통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통화 안 되면 시장 떨어질 겁니다. 뭔가 미국 대통령이 모양 빠지게 자꾸 중국 시진핑하고 통화하기를 원하고 뭔가 칼자루가, 그쵸? 사실 여러분 아셨죠? 뭘 아셨죠? 중국이 희토류, 그거 앞에서 지금 미국의 스탑. 자, 그렇다면 무엇을 잃었을까요? 무엇을 잃었을까요? 얻은 게 있으면 잃은 것도 있었죠. 자, 트럼프 입장에서 본다면 지지율 팍 떨어졌습니다. 그쵸? 더불어서 그의 친구인 제 친구이기도 하죠. 일론 머스크를 떠나보내야만 했습니다. 그쵸? 더불어서 이제 아시죠? 트럼프가 무엇을 또 잃었을까요? 이것 말고도 미국 대통령의 dignity, 위엄, 리더십에 큰 손상을 입었죠. 오늘 이 발표가 난 뒤로 남미의 국가들이 중국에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얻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가 얻었다라고 하는 부분들, 공급망이 지금 단절됐잖아요. 과연 그가 관세 물려서 벌었다고 하는 돈, 미국의 엄청난 재정 적자의 몇 프로나 만회한 부분일까요? 좀 아이러니하죠. 그렇다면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갑니다. 왜 멈췄을까요? 자, 트럼프는 만족할 만한 결과를 냈기 때문에 중국이 공장도 멈추고 그랬기 때문에 중국이 멈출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중국을 때려잡으려는 게 아니라 불공정한 이 무역 추를 제대로 맞추려고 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무도 믿지 않죠. 트럼프가 강하게 칠 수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미국 이대로 가다가는 한 달 안으로 미국 마켓 곳곳에 식료품들이 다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충격적 보고서를 접한 뒤였습니다. 더불어 중국의 예상치 못한 반격. 트럼프가 뭐라 그랬죠? 보복관세 했는데 맞받아치면 한 번 더 친다 그랬죠. 근데 한 번 더 친 게 고작 이십 퍼센트거든요. 백이십오 퍼센트 때렸더니 중국이 기다렸다는 듯이 쳐버렸습니다. 중국은 각종 반미 영화를 틀면서 전쟁이라는 걸 선포했고요. 전 중화인민국을 향해서, 인민들을 향해서 돌격 앞으로. 근데 미국은 어땠죠? 지지율 급하강. 원래 국가와 국가가 붙으면 리더십 지지율이 치솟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쓸데없는 전쟁 자꾸 일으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엔 트럼프는 뭐야? 아니 내가 이렇게 돌격 앞으로 하면 지지율이 급등할 줄 알았는데 지지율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미국인들의 대부분이 왜 한 거지? 트럼프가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힘들 거지만 좀만 기다려. 심지어 머스크 어떤 얘기했죠? 혹시 알아? 미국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우체통에 딱 열어보면 오천 불짜리 체크가 날라가 있을지. 관세 다 모아두면 그거 갖고 tax 안 낼 수도 있게 돼. 개뻥이었죠.
멈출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미국의 취약점, 지디피 강하고 미, 미국이 이렇게 강했다라고 하는 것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강하기는커녕 이대로 밀어붙였다가는 맞습니다. 사단이 날 수밖에 없었던 것을 트럼프는 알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시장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자, 이 시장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답하기 전에 우리가 한 가지 상대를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중국인들 아십니까? 특히 왕서방들. 전형적으로 여러분, 일본 놈들하고 좀 비슷한 데가 있어요. 강자 앞에서 약하고 약자를 잔인할 정도로 짓이겨버리는, 지금 우리의 대한민국을 괴롭히는 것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가만히 있다가 지금 칼자루가 지금 중국으로 넘어왔거든요. 저는 곧 중국의 대대적인 반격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내각 안에서도 이렇게 계획 없이, 정확하게 말하면 전략적 부재, 중국의 거센 반항에 대해서 아무런 플랜이 없이 밀어붙인 것에 대한 자성의 소리. 그래서 일단, 일단 멈추고 보자. 일단 급한 불 끄고 보자. 전열을 재정비하겠죠. 자, 오늘 이 영상의 첫 번째, 트럼프가 왜 이것을 일으켰다 그랬죠? 패권입니다. 패권. 근데 그 패권을 회복했나요? 네버. 오히려 더 손상됐죠. 이대로 물러나지 않습니다. 트럼프도 여러분 대단한 승부사거든요. 지금 시진핑과 트럼프는요, 물러나는 측이 지는 겁니다. 트럼프로 입장에서는 내년에 중간선거, 중간선거 있잖아요. 사실 지금이 처음이자 마지막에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지지율 상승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그게 아니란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죠. 이제 관세에 대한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시장은 날아올 것이다. 단기적으로는 시장은 굉장히 갈 겁니다. 근데 말입니다. 당장 유월에 예정된 수많은 경제 지표들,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씨피아이, 미국이 오죽 약하면 이 정도도 못 밀어붙였을까라고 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의 현실화, 미주놀은 조심스럽게 올 연말까지 방향성 잃고 흘러내리는 up and down하는 시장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테슬라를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테슬라가 그동안 못 갔던 것 정확하게 진단해 드렸죠. 미중 무역 관세 전쟁의 가장 큰 희생양이 누구다? 테슬라다. 일론 머스크의 씨이오 리스크도 결국은 여기서 촉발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찌됐든 일 차 전쟁이 마무리되었을 때 테슬라가 폭, 폭등은 아닌데 뭐 굉장히 좋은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근데 여러분, 이 테슬라의 상승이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는 이제 두 번째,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유월로 예정되어 있는 어스틴에서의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뭔가를 보여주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것이 그대로 지금 상승의 끈을 갖고 쭉 가야지 테슬라가 사백 불을 넘어 오백, 육백까지 갈 수 있는데 과연 그것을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입니다. 지금 여러분 테슬라를 바라보는 시장의 시각은 일론 머스크의 복귀가 너무 늦은 것이 아닌가. 그리고 어찌됐든 일론 머스크가 도지 수장에서 빠져 뭐 컴백한 것은 테슬라 입장에서는 좋지만 테슬라의 각종 규제를 해결하기로 돌아, 들어간 것에 대한 결과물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 사실 냉정히 말하면 트럼프보다 일론 머스크가 잃은 게 더 많은 거죠. 자, 그렇다면 테슬라는 앞으로 어떻게 흐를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단기적으로는 상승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무역 관세, 그러니까 테슬라를 정말 짓누르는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상승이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맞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지난 몇 개월 동안 테슬라가 잃어버린 것들이 너무 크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관세가 시작이 되었을 때 중국도 일론 머스크가 중재자 역할을 좀 해주길 바랬는데요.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말하면 이쪽도 저쪽도 아닌 팽당하는 모습으로 모양이 좀 빠지면서 일론 머스크가 복귀하게 된 것은 좀 씁쓸한 일이죠. 그렇다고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테슬라는 늘 분석대로 움직이지 않는 살아있는 생물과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향후 테슬라는 어떻게 움직일지 이 부 영상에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맞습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 영상입니다.